자, 20번 가서 보죠. 색칠한 부분의 넓이 합을 구하라. 처음 거는 A를 구해야 되고요. 그죠? 처음 거. 처음 거는 자, 어떻게 될까요? 자, 전체 넓이는 1이었어요. 그죠? 전체 넓이는 1이었는데, 자, 거기에서 지금 요 넓이를 빼줘야 되는데요. 요 넓이를 빼줘야 되는데, 자, 요렇게 잘라서 보시면은요. 요렇게 잘라서 보시면, 요 넓이, 요 넓이 같죠? 요 넓이, 요 넓이 같고, 요 넓이, 요 넓이 같고, 요 넓이, 요 넓이 같고. 따라서 저기 하얀색 안에 들어있는 이 넓이는 전체 넓이의 반이죠. 그죠? 따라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도 전체 넓이의 반이 되는 거죠. 따라서 A는 얼마가 돼요? 2분의 뭐가 돼요? 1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2분의 1, 처음 A 값을 이제 구했어요. 자, 그런데 그 다음 보시면, 자, 이 한 변의 길이가 1이어서 자, 지금 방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이 넓이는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이 돼요? 전체 넓이의 2분의 1이 되겠죠. 그죠? 그렇다 하면 그 안에 들어있는 요 넓이는 또 반이 되는 거죠. 또 반이 되죠. 그죠? 보이시나요? 그러면 요 넓이는, 여기 요 넓이는 전체 바깥쪽에 있는 전체의 몇 분의 몇이 돼요? 4분의 1이 되는 거죠. 따라서 넓이의 비가 나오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이 전체 상황, 자, 이 전체 빨간 거 그거 하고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요 안에 들어있는 요거 초록색하고 넓이의 비가, 그 넓이의 비가 4분의 1이 된다고요. 넓이가 4분의 1로 된다. 그것이 바로 넓이의 비죠. 넓이의 비. 즉 1대 넓이의 비가 1대 뭐가 되는 거예요? 4분의 1. 그러면 넓이가 계속해서 4분의 1씩 줄어나간다는 얘기예요. 계속해서. 그럼 정사각형 넓이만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정사각형 특정한 부분에 색칠한, 똑같은 패턴을 색칠한 그들의 넓이의 비도 1대 4분의 1이 유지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R 값이 뭐가 되는 거예요? 4분의 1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1-r분의 a에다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1-4분의 1분의 뭐가 돼요? 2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여기다 4를 곱하고 여기다 4를 곱하고 그러면 4-1이 되니까 3이 되고 위에는 뭐가 돼요? 2가 되겠죠. 그래서 넓이 합은 3분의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